육백 미터 잡으면 될 거예요.
옛날에는 은을 캤대, 여기서.
금정산에서 유일하게 굴이 있는 데는 은동굴밖에 없거든요. 신라 내모왕 때의 국가 재정을 충당하기 위해서 은을 캐던 데서부터 은동굴이라고 해서.
한때 동굴 전문 유튜브로 부산을 돌아다녔던 맹탐정. 부산의 동굴은 다 털었다고 생각했는데 하나가 더 남아있었습니다. 바로 부산의 진산 금정산에서 은을 캤다고 하는 동굴인데요. 무려 신라시대 때부터 존재했다고 하는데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여기서 은동굴은 얼마나 떨어져 있어요?
육백 미터 잡으면 될 거예요.
한, 한 이십 분 정도 걸어 올라가도 되겠, 되겠네요.
네, 그렇죠.
이 동굴은 언제부터 있던 동굴이에요?
양산 향토지라든지 이런 기록을 보게 되면은 신라 내모왕 때의 국가 재정을 충당하기 위해서 은을 캐던 데서부터 은동굴이라고 해서 그 안에 집이 지어져 있습니다.
네. 크기가 한 어느 정도 됩니까? 그 동굴 크기는?
길이는 한 육, 칠 미터? 폭도 칠 미터.
한 스무 평에서 서른 평 정도 되겠네요.
어, 그 정도 살펴야 되겠죠.
그러면. 동굴 안에 불당을 만든 이유는 뭐예요?
아, 그거는 신라 때부터 이미 그 법당이 돼 있었으니까 그래.
아, 아 그렇게 써, 쓰여 왔던 거예요.
어, 그렇죠. 어, 그렇죠. 그 가보면 기록도 나오고 그래. 그 비석도 있고 그래.
네. 사람들이 좀 신기해하죠.
신기해한다까. 금정산에서 유일하게 굴이 있는 데는 은동굴밖에 없거든요.
아, 동굴을 이 금륜사에서 이렇게 한 게 아니고 옛날부터 이렇게 쭉 있던 법당이에요.
그렇죠. 예, 예. 은동굴이 있었기 때문에 법당이 됐고, 그러 해가지고 은동굴 기도원, 금륜사 은동굴 기도원 또는 은동굴 금륜사 이런 형태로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 금륜사도 은동굴이 있어 가지고 이게 생긴 거라고 할 수도 있네요. 이 날씨에 삼십 분 정도 올라가면 이제 은동굴이 나온답니다. 가보시죠. 아, 아, 절로, 절로 가야 돼요? 올라가실 일이 있으십니까? 저 위로. 아, <laughs> 가시죠, 그러면.
초파일을 맞아 금륜사의 일을 도우러 오셨다는 어르신들을 만났습니다. 귀인들을 따라 동굴 앞까지 쉽게 찾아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은동굴까지 경사가 급해 다리가 많이 후들거렸습니다. 은을 캤다는 이야기 외에 임진왜란 때 왜적의 침입을 피해 사람들이 몸을 숨긴 곳이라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은동굴을 저 위에 저거 말하는 거죠?
예, 저거죠.
저거.
저건 은동굴, 요거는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기고.
이거는 그 법당으로 지금 쓰고 있는 거고.
응. 시멘트가 아니에요.
그렇네.
합판이야, 합판.
어.
그 저 은동굴은 내가 알기로는 조선시대 다 임진왜란 때 사람들이 피난 걸 알고 있고, 그 정확한 건 모르겠어요.
네. 그래, 이까지는 못 올라오겠어요.
<laughs> 그래서 피난을 그걸 어제 봤거든요.
<laughs> 네.
어제 봤는데 지금 그, 그 표지가 없어진 것 같아. 아, 여기도 철장 해놨네. 문을 열면 열, 안, 잘못을 안 잠가놨네.
여기가 금륜사 은동굴 앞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
오. 여기서 옛날에 은도 캤다던데.
뭘 했다고요?
은도 진짜 캤대요.
아, 그래, 나 처음 듣는 소리인데. 아, 나 처음 듣는 소리입니다, 그거.
되게 처음에 만들어졌을 때는 은하고 이런 거 캘라고 여기를 팠다고 하더라고요.
아, 아, 그랬는가요? 아, 그렇구나.
지금은
어, 어.
성씨 일곱 가구가 여기서 피난을 왔었다고 하던데.
아, 그 피난이 나 기억을 못해. 언제 학교 임란 때 왔었다.
임진왜란 때.
정신을 모르겠고. 우리는 여기 우씨가 집성촌이거든, 이 동네가. 우리 엄마가 우씨거든요.
네.
우씨 집, 외갓집인기네.
아,
엄마, 우씨 집성촌입니다. 저 밑에. 우씨도 안 포함되겠네, 그 중에. 우씨, 백씨 맞네. 최고 많거든.
아,
우씨, 백씨가 최고 많습니다. 저, 우리, 저 동네에.
여기 근처에 집성촌이니까 그분들이 여기서 있었을 거다. 공,
우씨, 아, 우씨, 백씨가 양대산맥이라서 있긴 해.
예.
실제였습니다, 그 동네.
아, 어, 진짜 그럴 수도 있겠네.
<laughs> 예, 예, 딴 사람 생각네 모르겠고.
여기 피난. 어, 스님 말로는 한 서른 평 됐나 그랬는데 그 정도는 안 될 것 같은데. 지금은 법당으로 쓰고 있네요. 금륜사 법당으로. 저까지가 끝이고 한 스무 평 남짓 되네. 근데 여기가 금정산에 있는 유일한 동굴이래요. 그리고 사람들도 좀 왔다 갔다 거리고, 아무래도 동굴이니까 신기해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여기서 은 캤다는데 은 보여요? 옛날에는 은을 캤대. 여기서 은이나 금이나 좀 캐고 가야 되는데. 그래 땀 흘린 보람이 있지. 이게 뭐야? 이런 거 은 아니야? 은동굴에서 은발견. 이거는 동굴수. 아, 뭐라 그랬지 까먹었다. 그거 불렀는데 부르는 말이 있었는데 그거 동굴 침전수? 하여튼간 이거 약간 중금, 중금속 섞여 있을지도 몰라요. 그 옛날에 그 구리광산 했을 때 구리동굴의 그 물 속에는 막 중금속하고 많이 검출이 됐었거든. 근데 이거는 어제 비 왔으니까 아마 빗물일 겁니다. 이거는 전부 다. 어머님 여기 은동굴하고 금륜사 자주 오십니까?
예, 저는 자주 옵니다.
네. 얼마마다 오시나요?
제가 한 달에 거의 한두 번은 꼭 올라오고요. 제가 부산에 살다가 삼십이 년 전에 이 양산으로 이사를 왔거든요. 한 이 년 후부터 이 금정산을 알게 되었어요. 이 은동굴을 맨 먼저 어, 알게 되어가지고, 옛날에는 이 저기 뭐야 밑에 금륜사가 없었고요.
네, 요 옆에?
은동굴 여기 있잖아요.
맞아요.
요 조그만한 요 터 요 자체에서 조그만한 있잖아요.
네.
집이 있었어요. 마루도 없고 그냥 방만 노래 딱 있는 이래 아주 이제 조그만한 그 이제 절이 있었고요. 그 요 저 동굴, 은동굴 요거는 그대로의 모습이 아직 그대로 있고요. 그래 한 삼십 년 동안 제가 이 절을 떠나본 적이 없어요. 가정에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이 길을 올라오면 그 어쨌든 부처님의 그 잘 풀려서 다 성취했어요. 어, 그래서 오늘도 우리 도반들 네 분을 모시고 이게 은동굴을 <laughs> 이제 이게 구경시켜 주신다고 같이 함께 왔습니다.
장군봉으로 이어지는 등산로 언저리에 위치한 금정산 은동굴. 작은 동굴이지만 많은 이야기를 품은 곳이었습니다. 비록 은은 발견할 수 없었지만 은동굴을 찾은 신도들에 따르면 반드시 한 가지 소원은 들어준다고 합니다. 십만 구독자 달성이라는 소원이 언제쯤 이뤄질지 계속 기도하겠습니다.